연속 드라마 나와 꼬리와 카구라자카 푸투 슈포투 셴 레벤 이벤트가 10월 7일에 도쿄 아카기 신사에서 열려 아라시 멤버 아이바 마사키, 히로스에 료코, 슈리, 자니즈 웨스트 멤버 코타키 노조 무, 이세이 오가타가 참석했다. 타라사와 미치의 만화를 원작으로 하는 이 드라마는 도쿄 카구라자카에서 동물병원을 하는 젊은 수의사 코엔지 타츠야와 동물과 주인들의 교류를 그리는 휴먼 작품. 아이바가 코오 선생님으로 불리는 타츠야를 연기하고 동물 간호사 카세 토키와의 히로스에, 카구라자카의 게이샤 스즈메를 슈리, 레지던트 호리카와 히로키를 코타키, 전 원장인 토쿠마루 젠지로를 오가타가 연기한다. 아이바는 궁극의 치유의 드라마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동물의 목숨과 진지하게 마주보는 코엔지 선생과 카구라자카의 유쾌한 친구들이 펼치는 휴먼 드라마입니다. 금요일 밤 여러분들이 힐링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라고 인사했다. 히로스에 료코 역이 따끈따끈한, 착하고 따스한 작품이라고 말을 덧붙였다. 드라마의 배경인 카구라자카에 위치해 촬영지로도 사용된 아카기 신사. 이날은 이벤트를 위해 경내의 가을 축제의 세트가 꾸며졌다. 이벤트에서는 출연진이 가마를 짊어지기도 했는데 아이바는 상상했던 것보다 10배는 부끄럽다며 쑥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나와 꼬리와 카구라자카 1화 방송일 2018년 10월 12일 금요일 밤 11시 15분 방송사 TV 아사히 주연 아이바 마사키 신고.